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다시 태어난 교회의 유월절 어린 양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은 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사십 년, 삼십 년간 이 노예로 어, 고통을 받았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면 정말 아무런 희망이 없었던, 어, 누구보다 어, 절망적인 그런 민족이었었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이 주권적인 구원의 섭리와 은혜로 그들을 구출할 계획을 세우셨어요. 야곱의 아들 요셉이 형제들의 시기로 애굽으로 팔려간 것도, 또 보디발과 바로의 신임을 얻어 총리가 된 것도 모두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일부였습니다. 하나님은 후에 야곱에서 이스라엘이 된 그와 자손들을 구원하시려고 요셉의 형들의 범죄조차 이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시죠. 당시 이스라엘이 애굽으로 피신한 할 때 그 식구가 칠십 명이었지만 사백여 년이 지난 시점에는 <clears throat> 인구가 정말 많은 수로 그렇게 불어났어요. 이스라엘의 번성함으로 위기감을 느꼈던 이 애굽 왕 바로는 그들을 통제하기 위해서 영아 살해 정책을 펼치게 되죠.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 너무나 가혹한 <clears throat> 영아 살해라는, 남자애들만 이제 죽이라는 그런 가혹한 절망의 위기 속에서도 이 하나님은 레위 지파인 아므람과 그 요게벳 부부의 가정에서 모세를 태어나게 하십니다. 죽을 운명이었던 이스라엘의 남자아이였음에도 그는 갈대상자에 담겨 나일강에 띄어지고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그를 죽이려 했던 <clears throat> 바로의 딸에게 발견되어서 입양되고 애굽 왕자의 신분으로 성장하게 되죠. 하나님은 이 원수의 집안에서 구원자로 세우신 그 모세를 돌보게 하시는 그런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정말 그 우리가 우리로서는 헤아릴 수 없는 놀라운 기적을 발견하게 하셨어요. 모세는 <clears throat> 사십 세에 히브리 동족을 향한 적임감에 불타서 그 동족을 학대했던 애굽인을 살해하게 돼요. 그런 그를 죽이려는 바로를 피해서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게 되죠. 하루아침에 왕자의 신분에서 <clears throat> 척박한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양을 치는 목자의 신분으로 그렇게 추락하게 됩니다. 한때는 왕궁에서 애굽의 탁월한 문명의 교육을 받고 권력을 소유했던, 잘 나가던 그런 왕자였지만 이제는 도망자가 숨어 지내는 그런 광야에서 무명의 양치기 신세가 된 것이죠. 사람의 시선으로 보면 완전히 실패한 인생입니다. 뭐 요즘 말로 나락 같다고 하잖아요. 또 이런 사람을 뭐 루저라고도 하죠. 그의 사십 년의 궁정생활은 라떼는 말이야 라는 그런 자랑거리였겠지만 이후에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은 생을 낭비한 것처럼 보이는 그런 시간이었을 거예요. 말하기도 부끄러운, 그래서 내 인생에서 삭제하고 싶은 그런 시간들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수치스러운 사십 년을 의미 없는 헛된 시간이 되지 않게 하셨어요. 광야의 지형을 익히게 하셨고 길 없는 곳에서 길을 만들고 인도하는 법을 배우게 하셨고 그가 돌보는 양들의 연약함을 헤아리게 하신 것이죠. 이를 통해 장차 출애굽할 그 이백만 이상의 백성과 가축을 인도하는 그런 지도자에게 요구되는 정말 절실한 그런 자격을 갖추게 하신 거예요. 사람을 죽이고 광야로 도망간 그가 당시 고대근동을 통치하던 애굽의 바로왕을 나락으로 보낼 하나님의 대사가 될 줄 그 자신도 몰랐을 것이고 정말 아무도 알 수 없었던 정말 기적 같은 그런 여정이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은 모세의 실패처럼 보였던 그 절망의 시간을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 위한 필수 과정으로 사용하셨던 것이죠.
우리의 삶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우리의 지금 이 모습이 정말 하찮아 보이고 또 답답하고 의미 없어 보이고 아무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그런 시간처럼 느껴지는 때를 그렇게 살아가고 있진 않나요? 삼포 세대라고, 세대라고 하는 이 시대의 청년들, 또, 어, 정말 굉장한 스펙을 가지고도 비정규직을 전전하는 이 취준생들, 또 비정규직이나 일용직 그 생업 현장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으면서도 가장의 책임을 감당해야 하는 우리 장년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이제 뭐 햇수로 만 오 년째 이렇게 우리 가족들하고만 예배하는 상황이 어찌 보면 그런 시간처럼 보일 때도 있어요. 뭐 지인들이나 또는 이제 뭐 최근에 알게 된 그런 분들이 교회가 어디 있냐고 그렇게 <clears throat> 물어보면 가정에서 예배한다고 그렇게 얘기할 때 정말 뭔가 당, 당당하지 못한, 뭔가 좀 어, 말하고 싶지 않, 않아 하는 그런 저를 그렇게 인식하곤 하거든요. 반년 전 시작된 이 소그룹 기도회 또 마치 <clears throat> 이단들이 성경 공부하자고 또 기도하자고 교회 잘 출석하는 성도를 그렇게 미혹하는 것처럼 저를 경계하는 것은 아닐까? 교회들이 저를 그렇게 경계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그런 조심스러운 마음도 있어요. 일대일 양육이나 소그룹 기도회와 또 세계관 북스터디를 통해서 지체들이 섬기고 있는 교회를 더 잘 섬기도록, 또 가정과 다음 세대를 세우는, 어, 그렇게 비전을, 어, 함께 격려하고 또 함께 그렇게, 어, 양육을 위해서 그렇게 돕고 있으면서도 혹시 동역하는 지체가, 어, 이 공동체로 인해서 시험을, 시험에 드는 건 아닐까. 정말 여간 조수, 조간, 조심스럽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족해 보이는 저의 어떤 자원, 은사조차 버려지는 것이 없도록, 어, 걸작품으로 재활용하실 것을 그렇게 신뢰해요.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후에 모두가 배불리 먹고 남은 양식을 버리지 말고 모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다 모아보니까 정말 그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그 먹고 남긴 그 음식이 열두 광주리가 넘도록 채워지지 않았나요? 버려질 수 있었던 그런 남은 조각들이 어마무시한 그 양이었고요. 그 열두 광주리의 양식은 또 어떻게 했겠어요? 공동체를 살리는 소중한 자원이 되었던 것이죠. 우리 인생의 짜투리, 정말 조각들 같은 어떤 노력이나 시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에서 반드시 의미 있는 정말 누군가를 살리는 자원이 될 거라고 확신해요. 이런 이유로 우리는 답답한 현실을 뭐 핑계한다거나 또 낙심해서 열패감에 그렇게 머물러 있을 수 없는 하나님의 청지기들입니다. 지금의 기다림의 시간은 반드시 하나님의 손 안에서 나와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자원이 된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날마다 주님께 말씀과 기도로 새 힘 얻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십삼 장에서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죠. 과정만 보면 알 수 없어요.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당장 뭐 이제 예배 끝나고 어, 교회 가는, 또 섬기는 교회로 가는 그 여정 가운데 또 무슨 일이 있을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하나님의 반전의 역사는 반드시 예, 결말에 예, 드러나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신앙의 여정의 마지막인 주님 품에 안기는 그날, 우리 또한 요셉처럼 고백할 수 있을 겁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구원으로 인도하셨다고, 그것이 우리의 고백이 될 거예요. 이런 값진 신앙의 유업을 우리 자녀에게 또 다음 세대와 자자손손 전수하는 신실한 청지기로 승리하는 이천이십육 년 한 해의 여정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애굽 왕 바로는 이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스라엘 노예들을 보내려고 하지 않았어요. 이스라엘은 애굽의 경제 기반을 지탱하고 풍요로움을 가능하게 하는 노동력이자 생산 수단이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애굽이 의지하던 자연신들을 이 재앙의 도구로 사용하시죠.
어, 그들이 정말 신뢰했던 그 아홉 가지 우상의 재앙을 통해 바로의 교만과 완악함을 그렇게 심판하셨어요. 뭐 나일강이 피로 어, 변한다든가, 또 개구리가 아, 올라오는 것들, 또 태양과 또 우박과 가축과 뭐 곡식들, 또 곤충 같은 것들을 어, 이용해서 애굽의 신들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심판의 도구일 뿐이라고 그렇게 선언하셨던 것이죠. 그러나 바로는 끝끝내 이 이스라엘을 보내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의 완악함조차 사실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주권을 드러내는 도구가 된다는 것을 뭐 누가 알았겠습니까? 결국 열 번째 재앙인 이 장자의 죽음이 심판으로 내려지게 되죠. 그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셨어요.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뭐 문설주 인방 하면은 이제 문설주는 문의 양옆 기둥, 그 다음에 이제 문설주는 그 문의 그 위를 말하는데요. 그, 그 인방을 말하는데 거기에다가 그 어린 양의 피를 바르라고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죽음의 천사가 그 피를 보고 그 집을 그냥 지나쳐 갈 것이라고, 죽음의 심판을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유월절, 뭐 영어로는 Passover라고 하는 이 의미 자체가 넘어간다는 그 말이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구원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자격이나 공로 때문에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죽음이 그들을 지나쳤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만, 어린 양의 피를 겉만, 피를 바른 것 그거 하나만이 사실 그들의 유일한 수고였어요. <clears throat> 출애굽한 후에 광야에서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불뱀에 물리는 사건을 기억하시나요? 그들이 불뱀에 물려 퉁퉁 부어서 죽어가던 때에 하나님은 치유책으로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아 높이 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백성들이 살기 위해 한 일이라고는 그냥 말씀하신 대로 놋뱀을 쳐다만 보는 것이었어요.
약을 바른 것도 아니고 또 뭐 엄청난 희생을 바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냥 장대에 달린 놋뱀을 쳐다보는 것만으로 고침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처럼 오늘 그들이 출애굽의 서막을 여는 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문에 바른 것만으로 죽음에서 건짐받았다는 것은 역시 그들이 그들의 노력도 공로도 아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습니다. 이 유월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예표하는 사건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세례 요한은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고 예수님을 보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그렇게 외쳤습니다. 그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넘어간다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전해진 복음이죠. 이렇게 애굽의 모든 처음 난 생명체는 죽임을 당했지만 이스라엘의 가정은 건짐받게 됩니다. 어린 양의 피로 구별된 백성이었기 때문이에요. 신약의 교회로 모인 우리 또한 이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별된 사람들이죠. 바로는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을 내보내게 되어 이스라엘은 노예 신분에서 해방돼서 출애굽한 후에 광야의 여정길에 오르게 되죠. 불순종으로 뭐 길어야 삼 주면 도착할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서 사십 년을 반향, 방황하게 되지만 말이죠. 역사적인 이 출애굽은 <clears throat> 단순히 애굽을 탈출한 사건이 아닙니다. 정체성과 신분의 변화를 예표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너희는 내 백성이니 너희는 내 백성이다. 거룩한 나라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새로운 정체성을 주시죠. 하나님 백성이라는 정체성이에요. 그 정체성을 삶으로 고백하게 하신 그 율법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안식일은 단순히 쉬는 날이 아니라 이 세상의 생산 논리와 가치관에 저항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한다는 신앙 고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뭐 쉼을 누리는 날이 있었겠습니까? 그냥 죽을 때까지 일만 하다가 소모품처럼 일하지 못하면 그렇게 버려지는 노예 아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되자마자 누리게 된 특권이 뭐예요? 바로 쉼이라는 것, 안식이라는 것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이죠.
더 이상 세상도 나도 나의 주인이 아니라 이 하나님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것의 주인이심을 그렇게 대내외적으로 커밍아웃한 사건이 바로 안식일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율법에서 정한 안식일 다음 날, 우리가 지금 이렇게 주일이라고 모이는 날에 부활하셨어요. 초대교, 초대교회는 이날을 주님의 날로 기념하고 지켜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창조사역을 마치시고 그 완성을 안식일인 일곱째 날 축복하시고 기념하셨다면 주, 주일은 죽음에서 부활하신 이 주님의 새 창조의 그 시작을 기념하는 날이 된 것이죠. 이런 이유로 주일은 단순히 휴일이 아니라 예배와 말씀과 또 성도의 교제, 섬김을 통해 주님의 새 창조 사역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날이에요. 우리에게 이미 임했으나 아직 완성되지 않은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미리 맛보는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도전하지 않습니까? 왜 교인들은 일요일에 하루 종일 뭐 교회에서 어, 사냐고, 뭐 언제 쉬냐고, 또 어떤 때는 뭐 일하다가 죽어도 어, 부족한 판에 그렇게 교회에서 시간 낭비할 그런 때냐고 이렇게 도전하지 않나요? 신자들 역시 뭐 비슷한 불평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겉으로 보면 신자들은 정말 뭐 일 중독자들 같아 보일 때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을 기뻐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족으로 또 형제자매로 서로 교제하는 것을 통해 진정한 쉼을 누리게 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이하에서 주님은 광야에서 사십 년간 만나를 먹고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참된 양식, 양식은 그 만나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었던 것을 천명하시면서 사람이 떡으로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생명이 회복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체력이 영역이라는 말도 있지만 사도 요한의 그의 요한 삼서에서 중요한 진리를 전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먼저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강건해져야 소생케 되고 또 회복되고 또 새 힘을 얻어야 우리의 몸도 삶도 이 전인적으로 유기적으로 연결된 이런 모든 그 우리가 우리의 우리의 그 존재가 건강해진다는 그런 의미인 것이죠. 주말에 쉬지 못한다고 불평이 쏟아져 나온다면 우리의 섬김의 동기나 방식을 지혜롭게 분별하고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십 년, 이십 년 이 섬김의 자리에서 헌신한 분들의 고백은 거의 비슷해요. 그 섬김이 오히려 나의 신앙을 풍성하게 하고 또 성장하게 했다는 것이죠. 저도 늘 이 고백을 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제가 말씀을 섬기는 그 목회자가 된 것으로 가장 큰, 큰 유익을 누리는 사람이 바로 저 자신이라는 것. 그리고 뭐 이거는 뭐 제 혼자만의 생각일까요? 우리 가족도 제가 이렇게 말씀의 사역자이기 때문에 그런 동일한 유익을 함께 누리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 모든 섬김과 헌신을 이 지치지 않는 그 회복의 은혜를 가능하게 하시, 하, 하게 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생명을 통해 우리에게 오신 성령님이시죠. 우리는 대부분 성령 충만을 어떤 가, 겨, 겨, 격앙된 감정이나 또 아주 분주한 그 사역의 어떤 어, 모습으로 그렇게 착각하곤 해요. 일을 많이 하고 또 어떤 업적을 많이 쌓아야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고 또 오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씀한 성령 충만은 갚을 수 없는 은혜에 대한 그런 지속적인 감격과 감사의 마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빚진 자의 감격과 그 감사인 성령 충만으로 우리는 충성스럽게 섬김을 지속할 수 있는 것이죠. 나의 힘과 자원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뭐 속된 말로 뭐 수틀리면 뭐 그만두지, 안 하면 되지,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냥 다 내려놓는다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종종 보게 되잖아요.
우리의 힘으로 하려고 하면은 어, 그 목회자의 설교가 마음에 안 드는 것 때문에 시험 들어서 하루아침에 뭐 교회를 옮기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렇게 뭐 교육부서를 어, 책임지고 섬겨야 되다가도 어, 담당 목회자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갑자기 잠수를 타는, 어, 실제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이유가 바로 내 힘과 능력으로 하려고 하기 때문인 것이죠. 내 힘과 능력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그냥 오락가락하는 그런 요동하는 그런 심령으로 상황이나 뭐 우리의 어떤 감정에 늘 영향을 받아서 일관성 없이 또 신실하지 못하게 그렇게 교회의 덕을 해치는 그런 부작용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주님은 요한복음 사 장에서 스가성 여인과 대화하시는, 아, 요한복음 사 장에서 스가성 여인과 대화하시는 주님이 시장할 것이라고 걱정하는 이 제자들에게 주님은 나의 양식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대지도 또 그리고 들레지도 않으셨지만 누구보다도 온유하고 겸손하셨고 언제나 하나님을 떠난 영혼을 찾아 복음을 전하시고 치유와 회복으로 인도하시는 권능을 베푸셨던 주님이 바로 성령 충만의 가장 대표적인 그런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회와 성도의 내적인 표징이 성령의 내주하심과 이 성령 충만이라면 외적인 표징은 섬김과 나눔으로 또 헌신으로 그렇게 드러나게 되죠. 생명의 특징은 분명하기 때문이에요. 자라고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죠. 그 열매로 다른 사람들을 부요하게 합니다. 하늘의 밀알이 되어서 죄인들을 위해 죽어 많은 생명의 열매를 맺게 하셨던 주님의 제자라면 동일한 부르심으로 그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성령께서 힘을 주시는 것이죠. 우리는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별된 하나님의 소유이자 주의를 통해 새 창조를 사랑하는, 살아가는 이 거룩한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지금도 쉬지 않고 아직 주님께 돌아오지 않은 그 영혼들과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 일하시는 이 성삼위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안에서 이 구원의 감격을 풍성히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어, 시작하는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또 이 한 주간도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은사와 생명의 자원을 섬김과 나눔을 통해 증거하는 청지기로 어, 사랑이 많으신 주님께 예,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배로운 피로 구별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또 하나님 나라 유업을 상속받는 그런 청지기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그 사역에 우리를 불러주신 은혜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 이 은사와 자원 빼앗기지 않으리라 결단하며 침노하는 자의 열정으로 하나님 주신 그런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신실한 청지기들 되어서 한 주간 또 매일의 삶 또 이 한 해 동안도 하나님께 그 풍성한 결실을 올려드리며 또 함께 세워가시는 이 공동체 안에서도 그 유익을 맛보고 누리며 더욱더 감사할 수 있는 예배 공동체, 증인 공동체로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유월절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